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이땅콩이님이 구매해주신 네 배 대량도 랜박 소개 영상이고요. 삼만 천오백 원어치 구매하셔가지고 네 배 걸리셔가지고 십이만 육천 원어치 들어야 됩니다. 어, 이땅콩이님께서는 도무송 위주로 원하셨고 저한테 선물을 주신다고 하셔서 저도 살짝 소소하게 선물까지 다 같이 챙겨봤습니다. 아, 우선은 여운양 뒤태가 아직도 도착을 하지 않아서 요 뒤태로 대신 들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물건을 다 빼주고 왔고요. 하나씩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어, 약간 여기가 구겨져 있어가지고 파본 처리한 아이인데 요거는 제가 우리 이땅콩님 선물로 <laughs> 챙겨드렸고요. 요거는 그 구매 덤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랩핑지 이렇게 오십 장 또 덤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떡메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떡메는 도무송이랑 세트인 걸로 일부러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앨리스 수 떡메모지 세 권 넣어드렸고 요거는 인어공주 수 떡메도 이렇게 세 권을 넣어드렸습니다. 계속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도무송부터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그 파본이라고 뒤에 적혀있는데 그렇게 파본이 심한 건 아니지만 열다섯 장씩 제가 이렇게, 어, 소량, 소, 소분해서 포장해놨거든요. 요거는, 어, 덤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요거는 가격 처리 안 했습니다. 앵커수 덩어리가 없어가지고 이걸로 대체해서 넣어드렸고요. 요거는 소세지 도안이고요. 이렇게 여섯 세트도 이렇게 써보시라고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제가 팝콘 봉투랑 같이 포장하는데 진짜 진짜 예쁘게 사용한 아이고요. 이렇게 세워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계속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떡메모지랑 세트인 도무송이 들어가는데요. 요거 인어공주 수수 오십 장 들어가게 되고요. 요거는 앨리스 수수 오십 장, 이렇게 총 오십 장, 오십 장, 백 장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요거는 사과 피카 케이크인데 요거는 오십 장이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아마도 오십 장에 오천오백 원 그 정도로 가격을 매겼고요. 요거는 라임청비, 그리고 소방관 수수, 아, 라임청비는 총 백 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요거는 소방관 수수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천사키링 까미 도무송 요것도 오십 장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헤어밴드 까미도 오십 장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요거 두 가지 도안들은, 어, 제가 원래 대량도 랜박에는 안 넣어드리는 아이지만 요즘에는 <laughs> 제가 덩어리 포장해서 넣어드리고 있죠. 이거는 사십 장씩 들어야 되고요. 헤어밴드 오십 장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삐까 캔디 글라스도 사십 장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의사수수 오십 장, 음, 소방관 수수 오십 장 더 들어가요. 총 백 장 들어갑니다. 젤리매미도 오십 장, 그리고 삐까 캔디 글라스, 글라스도 이것도 사십 장 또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까지, 아, 구성이 아직 안 끝났고요. 어, 그리고 포카도 이렇게 오십 장, 오십 장씩 들어가게 됩니다. 어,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세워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여운양 대신에 요런 슈가슈가론? 맞나? 세일러문? 요런 뒤태가 들어가게 되고요. 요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추가로 이번에 신상들이 나왔거든요. <laughs> 여기서 처음 보여드리지만 신상들도 한번 넣어드렸어요. 음, 우선은 요거는 신상이 아니지만 요거는 그냥 덩어리 이런 식으로 제가 선물로 넣어드렸고, 요거는 여섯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어, 선물을 어디다 놔줘야 될지 일단 한 개씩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어, 이름을 아직 못 정했는데, 어, 이름이 뭐였지? 잠옷 여우냥? <laughs> 이것도 신상이에요, 여러분들. 어, 도무송이고 이것도 두 세트 들어야 되고요. 제가 이 여우냥 도무송 떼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새거 한 개를 가지고 왔고 한번 보여드리자면 진짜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칼선도 너무너무 이쁘게 나왔고 이렇게 떨어진 아이랍니다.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고, 어, 그리고 이번에 신상이 또 두 종이 더 있었는데 제가 슬쩍 보여드릴게요. 음, 원래, 음, 요거는 악마, 악마 아이랑 그리고 천사 아이가 있었는데 이거 두 가지가 전체 다 파본이 나가지고 지금 에즈랜드한테 문의를 드린 상태고, 아, 요, 요거가 파본이 돼가지고 요거 파본 안 된 거까지 오면, 어, 그때 경매하든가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파본이 나가지고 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계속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또 신상이 요거 상어 몽이, 요것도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매미저스 랩핑지랑, 어, 세트로 마감용을 만들었어요. <laughs> 이거 뭐지? 가운데 그 그림이랑 거의 똑같죠? <laughs> 요거는 마감용이고 네 세트 넣어드립니다. 요거는 이십 장당 천오백 원 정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팔십 장 들어있어서 아마도 랩핑지 접을 때 마감은 요걸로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어, 이 사이즈 도무송들이 들어가기에 적합한 도무송이고 한 삼십 장 그 정도 넣어드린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세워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놔두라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땅콩이님, 어, 네 배 십이만 원어치 넣어드렸고요. <laughs> 이렇게까지, 어, 대량도 랜박은 아마도 앞으로 두 명? 그 정도밖에 못, 못 받을 것 같고, 제가 나중에 조금 도안들을 더 모아봐서 대량도 랜박 이벤트를 한번 더 할지 말지 그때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인따, 이땅콩이님, 이땅콩이님, <laughs> 이땅콩이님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